창세기 사십 장. 이런 일들 후에 이집트 왕의 술 맡은 자와 빵 굽는 자가 그들의 군주 이집트 왕에게 범죄한지라. 파라오가 그의 두 관리, 즉 술 맡은 책임자와 빵 굽는 책임자에게 노하여 그들을 경호대장의 집에 있는 감방에 가두었으니 그곳은 감옥, 곧 요셉이 갇힌 곳이더라. 경호대장이 요셉으로 그들과 함께 있게 하였으니 그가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감방에 한동안 계속해서 갇혀 있더라. 감옥에 갇혀 있는 이집트 왕의 술 맡은 자와 빵 굽는 자 두 사람이 다 꿈을 꾸었는데 각자가 한밤에 자기 꿈을 꾸었으나 각자가 해석이 다른 꿈을 꾸었더라. 요셉이 아침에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을 보니 보라, 그들이 슬퍼하는 기색이더라. 요셉이 자기 주인집의 감방에 자기와 함께 갇혀있는 파라오의 관리들에게 물어 말하기를 어찌하여 오늘은 그처럼 슬퍼 보이나이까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그 꿈을 해석할 자가 없도다 하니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해석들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당신들에게 청하오니 내게 이야기하소서 하더라. 술 맡은 책임자가 자기 꿈을 요셉에게 이야기하였는데 말하기를 보라, 내 꿈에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는 것 같았는데 꽃이 피고 그 포도송이에 익은 포도가 열렸더라. 파라오의 잔이 내 손에 있어 내가 포도를 따서 파라오의 잔에다 즙을 짜서 그 잔을 파라오의 손에다 주었노라 하니 요셉이 그에게 말하기를 그것의 해석이 이러하니 그 세 가지는 삼 일이라. 이제부터 삼 일 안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들어 올려서 당신의 자리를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전에 그 술 맡은 자였을 때 했던 대로 당신은 파라오의 손에 그의 잔을 건네주리이다. 그러나 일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가 당신에게 부탁하오니 나에게 친절을 베풀어 나에 대해 파라오에게 고하여 나를 이 집에서 나가게 하소서. 나는 진정으로 히브리인들의 땅에서 남몰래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그들이 나를 지하 감옥에 넣을 만한 일을 내가 한 적이 없나이다 하더라.
빵 굽는 책임자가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말하기를 나도 꿈을 꾸었는데 보라, 내 머리 위에 흰 광주리 세 개가 있고 맨 위에 있는 광주리에 파라오를 위하여 만든 여러 가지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 위에 있는 광주리에서 그것들을 먹더라 하니, 요셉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삼 일이라. 이제부터 삼 일 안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끊어서 들어올릴 것이요 당신을 나무에다 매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살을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라. 삼 일째 되던 날은 파라오의 생일이었으므로 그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잔치를 벌였는데 그의 신하들 가운데서 술 맡은 책임자와 빵 굽는 책임자의 머리를 들어서 술 맡은 책임자는 그 술 맡은 직책을 회복시키니 그가 파라오의 손에다 잔을 건네주더라. 그러나 파라오가 빵 굽는 책임자는 매어 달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했던 것과 같았으나 술 맡은 책임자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어버렸더라. 하루 한 장 창세기, 창세기 사십 장. 술 맡은 책임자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어버렸더라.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에게라도 고통은 고통인 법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해서 아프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은 건 아닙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총애를 얻어 관리자의 역할을 했지만 그래도 감옥은 감옥입니다. 요셉은 하루빨리 그곳에서 나오기만을 고대했습니다. 파라오의 관원들이 감옥에 들어오자 요셉은 그들을 통해 빠져나갈 기회를 찾습니다. 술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주고는 파라오에게 고하여 나를 이 집에서 나가게 하소서 하고 부탁을 합니다. 자신이 감옥에 들어온 것은 정말로 억울한 일이라고 하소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관원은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꿈꾸는 자 요셉의 해석은 정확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술 맡은 관원은 삼 일 후에 복권되었고 빵 맡은 관원은 삼 일 후에 처형되었습니다. 요셉이 신통하다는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해석했을 뿐입니다. 즉, 이 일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역사함으로 이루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 풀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 부분에서 당황합니다. 우리의 삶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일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일 이후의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되느냐 하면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면 아, 그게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 아니었나 하고 의심을 합니다. 주님을 위해 헌신했는데, 주님의 이름을 높였는데 여전히 앞길은 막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당황을 합니다. 혹은 자신의 잘못을 찾으려 합니다. 혹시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닌지 억지로 찾고 또 찾습니다. 여기서 요셉은 술 맡은 관원 앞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혹시 이게 요셉의 문제가 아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는데 섣불리 인간적인 계획을 세움으로써 자신의 힘으로 헤쳐가려 했던 건 아닐까요? 뭐 억지로 본다면 그렇게 못 볼 이유도 없겠지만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이 년을 더 감옥에 있게 되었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요셉을 필요 이상으로 비난하는 것입니다. 성도라면 누구라도 자신의 죄들을 살펴 하나님께 자백하고 돌이켜야 하겠지만 그렇다고 보이지 않는 죄까지 억지로 들춰가며 찾고 또 찾는 집착적 자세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선 요셉을 비난할 게 아니라 그 술 맡은 관원처럼 세상이 무익하다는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세상은 성도들에게 그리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다음 장에서 하나님께선 그 관원을 통해 요셉을 구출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작은 일들까지도 활용하시어 성도를 도우십니다. 그렇다고 세상 자체가 도움이 되는 존재라고 생각해선 안 됩니다. 세상은 때때로 성도들을 통해 유익을 얻지만 그것을 곧 잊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술 맡은 관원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를 쉬 잊는 세상에게 기대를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을 둘 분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선 요셉을 위해 일하셨고 또 그를 통해 위대한 일들을 이루신 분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다면 때때로 역경을 당하고 고난이 길어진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통해 위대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